네, 다음은 민물루어 소식입니다. 양병현 통신원 연결해서 자세한 소식 알아볼게요. 네, 양병현 통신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런커맨의 양병현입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굉장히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디 소식 알려주실 건가요?
네, 저는 이번에는 그 용인에 위치한 그 계곡, 계곡형 저수지인 관리형 이 낚시터에서 송어 낚시를 즐기고 왔습니다.
어, 용인에 위치한 송어 소식 오늘 전해주신다고 하셨는데 요즘 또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잖아요. 이 출조 당시 날씨와 상황은 어땠나요?
네, 요즘 날씨가 굉장히 좋았다가 제가 어제 낚시를 다녀왔는데 어, 또 갑자기 이 날씨가 영하권으로 떨어져가지고 이 좋은 조황을 만나지는 못하고 그래도 열심히 낚시를 즐기고 왔습니다.
어, 네. 네. 아, 그렇군요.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즐기고 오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얼마나 즐겼는지 자세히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송어 조황 어떻게 확인하셨나요?
제가 이번에 만나고 온 송어는 열다섯 마리의 송어를 만났는데요.
네.
네, 사이즈가 대체적으로 좀 좋은 송어들이 많이 만나가지고 이 갑자기 추워서 그런지 저, 이 작은 아들은 별로 입질하지 않고 이 뒤쪽에 있던 큰 이 송어들이 좀 나와서 입질을 하는 그런 패턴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네. 아, 네. 어. 씨알 같은 경우 꽤 좋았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느 정도일까요?
오전에는 보통 이 삼 자 후반에서 사 자 후반 이쪽 송어들이 많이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오후 한 세 시경, 예, 세 시에서 네 시경에 이제 큰 송어들이 나와줬는데요.
오. 네.
이때는 뭐 오 자, 육 자 다 나오면 오 자, 육 자가 계속 나와줬고, 이 뭐 최고들이 뭐 한 이십 센티미터 넘는 그런 송어들이 나와줘서요.
오. 네. 네.
아유, 좀 손맛이 너무너무 좋게 즐기러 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손맛 굉장히 좋으셨을 것 같은데 뭐 육십 센티미터급까지 확인을 하셨어요. 이 공략 채비 굉장히 궁금합니다. 스푼 채비로 공략을 하셨나요?
네, 제가 이 아침하고 오후하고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채비도 좀 다르게 사용했는데요.
네. 네.
아침에 같은 경우에는 이 상류 쪽에서 이 육십사분의 일 온스 이 micro rubber jig를 사용해서 아주 천천하게 폴링을 시켜줘서 이 송어를 낚았는데요.
네. 네.
그 다음에 오후에 들어서는 이 스푼이나 아니면은 삼십이분의 일 온스 지그 헤드에 한 이 점 오 인치의 웜을 사용해서 그것도 아주 느리게 운용했을 때 송어들이 좋은 반응을 해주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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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렇군요. 아무래도 날씨가 추웠기 때문에 좀 느린 액션이 좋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요. 어, 오전 같은 경우에는 micro rubber jig로 공략을 하셨고 또 오후에는 스푼 채비로 더 좀 다양하게 공략을 하신 것 같은데요. 이 반응이 좋은 색상이 또 따로 있을까요?
네, 이 오전 micro rubber jig 같은 경우는 화이트 계열이 아무래도 좀 음, 송어들이 볼 때 빛이 많이 반사돼서 그런지 화이트 계열, 아주 밝은 계열의 반응이 좋은 것 같고요. 이 스푼 같은 경우 오후에는 이, 이 배색이 된 것이 한쪽은 이 오렌지 색깔, 아니, 그 다음에 반대쪽은 검정 색깔로 이렇게 돼가지고요.
네. 네. 네.
그것이 이렇게 교차 반응을 했을 때 아무래도 송어들의 눈에 더 잘 띄어서 그런지 그 스푼의 색깔의 반응이 좋았습니다.
어. 네. 네, 그렇군요. 이 송어 낚시를 하실 때 어떤 포인트를 공략하느냐에 따라 조황도 조금 달라질 것 같은데요. 어떤 포인트를 공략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낚시, 송어 낚시는 송어들의 위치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어, 이 송어의 움직임을 보니까 아침에는 그 상류 쪽, 그다음 구조물 밑에 이 송어들이 자리 잡고 있었고요.
네.
그다음에 열 시 반부터 수차를 틀어줬는데 한 1시간 정도 수차를 틀고 한 시간 정도가 지나니까 송어들이 이 수차, 물대포라고 하죠.
네. 어, 네.
물대포 근처 한 오 미터 근처로 다 이렇게 모여들었고요. 그다음에 한 두 시 정도 되니까 이 이제 송어들이 이제 사이드 그물을 타고 계속해서 회유하는 것을 봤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 쪽을 따라 반응이 좋았습니다.
음. 이 송어 낚시, 겨울철에만 사실 즐길 수 있는 낚시인데요. 언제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예, 이것도 날씨가 참 관건이긴 한데요.
네.
보통 이제 삼월 말까지의 이 낚시를 하게 되는데 날씨가 좀 올해 너무 안 춥다 보니까 이 수온이 작년보다 좀 높아져서 송어들은 수온이 높으면은 아무래도 입질 패턴이나 뭐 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지금 보통 삼월 말로 보고 있지만 계속해서 날씨가 너무 갑자기 좋아진다면 좀 더 짧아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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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오늘도 이렇게 풍성한 송어 소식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